가짜 권위를 어떻게 말하느냐? 진짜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하고 헌신한 사람은요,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해요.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누구를 이렇게 만날 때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하면, 아, 이 사람은 나와 함께 할 수 있겠구나. 이 사람과 더불어 하면 우리가 함께 잘 살 수 있겠구나. 우리의 인간의 관계가 앞으로도 정말 더 좋아지겠구나. 좋은 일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그에게는 그 감춰진 어떤 권위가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는 배타적이지 않고 화합하는 사람, 편을 가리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권위를 입을 수 있어요. 이기적이지 않고 남을 사랑하는 사람, 불의를 행치 않고 의로운 사람, 입으로는 정의를 말하면서도 행동은 불의한 자들 속으면 안 돼요. 그게 거짓된 권위예요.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겸손한 사람. 그래서 자기 의에 사로잡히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요, 여러분, 이렇게 시종일관으로 다섯 가지로 살아가는 사람을 보면요, 세월이 지나면 친구라도 후배라도 믿게 되고 그의 권위를 인정하게 돼요. 그에게 권위가 세워져요. 그 권위는 파워가 아니라 authority, 권력이 아니고 신뢰로 인해서 권위가 서요. 나에게도 이렇게 되면 그 권위가 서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구별하지 못해요. 그래서 거짓된 권위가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면 그 권세만큼 세상을 다 망가뜨리는 거예요. 나라가 잘 되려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권위가 살아있어야 돼요. 기업이 잘 되려면은, 민족이 잘 되려면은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그 본래의 권위를 가진 이들이 많아져야 돼요. 뿐만 아니라 가정도 이런 아버지 어머니의 권위가 서야 돼요. 아버지 어머니가 거짓말하지 않고 정직한 아버지 어머니의 권위가 서요. 배타적이지 않고 형제간의 화합을 이룩하고 집안을 화합하게 하고, 아버지 어머니가 이기적이지 않고 또 서로 간에도 이기적이지 않고 가족을 사랑하는 그런 권위를 세우면, 그런 행동을 하면 권위가 서는 거죠. 부모들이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의로운 선택을 하고 자녀들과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일시 손해를 볼지라도 권위가 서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의 질서가 서요. 부모들이라 하더라도 자식을 내세우지 않고 겸손한 부모들은 자기 의에 사로잡히지 않고 내가 너희들한테 해준 게 얼만데 왜 이러냐는 소리 안 해요. 그냥 저절로 권위가 서요. 가만히 있어도. 이게 한 가정의 부모만이 아니라 나라의 부모가 되고 직장에 또 대학에 연구실에 뭐 어느 기업에 아버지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 책임자들이 이런 행동을 해서 하나님이 본래 주시는 그런 권위가 서게 되면은요, 그게 복되게 되는 거예요.